하도 여러분들이 심천에 뭐 물건 살 게 없네, 뭐 무슨 사재기가 횡행을 하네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메트로로 확인을 하러 갑니다. 뭐 구입할 물건도 있고 그래서 지금 메트로로 확인을 하러 가는데 오전보다 오후에 차가 훨씬 많아졌습니다. 오늘 초 삼 일, 내일 초 사 일인데 뭐 내일부터는 아마 심천에 차가 훨씬 많아질 것 같습니다. 외지에 나갔던 차가 들어오는 만큼 그만큼 더 이제 감염의 위험은 높아지겠지만 뭐 나름대로 심천에서 하는 일들이 좀 정확하게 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심천시 정부를 믿어봅니다. 오늘 지금이 오후 두 시 반쯤 정도 됐는데 메트로 뭐 그렇게 사람 많지 않습니다. 네, 식료품 넉넉해요. 공산품은, 공산품 식료품은 아주 넉넉하고, 이따가 저쪽 그 신선식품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메트로 뭐 음료, 주류, 식료품 코너 사람 그렇게 많지 않고요. 확실히 식료품 코너에는 사람이 좀 많이 있네요. 빵 종류도 지금 오후라서 좀 떨어져서 그렇지 뭐 그렇게 사재기를 할 정도는 아니고 과자 종류 많이 남아 있습니다. 메트로 신선육 코너인데 신선육, 소고기 많이 있습니다. 뭐 사재기에서 먹을 거 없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소고기는 많은데 돼지고기는 하나도 없어요. 네, 돼지고기 신선육은 없습니다. 냉동 닭고기 많아요. 냉동 돼지고기, 양고기도 일부 있습니다. 자, 소세지류, 냉동육 이쪽은 많습니다. 아직 사람도 많지 않아요.
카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뭐 그렇게 생조품 사재기 할 정도의 카트들 아닙니다. 신선식품 쪽도 평소에 오후에 오면 없는 정도, 뭐 그 정도입니다. 야채 종류, 신선 야채 종류는 거의 없습니다. 자, 이거는 뭐 사재기를 해서 없다라기보다는 지금 연휴라서, 연휴라서 지금 물건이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이거는 뭐 평소 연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일 종류 뭐 이런 것은 아직 아주 넉넉하게 있죠. 예. 그러니까 신선식품, 신선 채소류 이외에 이렇게 마른 버섯, 뭐 마른 과일 종류 뭐 이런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수입 과일 비롯해서 넉넉하게 있습니다.
饺子是一个牌子的，
자, 한국 비비고, 비비고 만두, 마이 송이,
你回去尝一下，好吃。
그리고 다른 뭐 냉동, 중국 냉동 만두. 이전보다 물량이 좀 줄긴 했는데 뭐 그렇게 사재기를 해서 없을 정도의 폭등 수준 아닙니다. 유언비어 날포하시는 분들 유언비어 하지 말라고 하세요.
原价三十多的，今天只送他八两盒，日期都是新的，看一下都一月份的，还保质期。
자, 쌀, 밀가루 이런 종류가 이전보다 재고가 좀 없을 뿐입니다. 쌀도 사재기를 해서 없는 정도는 아니고, 어, 지금 물류 때문에, 물류 때문에 재고가 많이 좀 빠진 듯한 상황이지, 뭐 지금 사재기를 해가지고 먹을 쌀이 없다든지 하는 정도 아닙니다. 지금 이게, 어, 이십칠일 오후 두 시 현재입니다. 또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쌀이 없을 수는 있겠지만 뭐 쌀을 못 사서 굶어 죽을 정도 아닙니다. 자, 뭐 일 인당 사서 계산하는 걸 봐도 그렇게 뭐 사재기 할 정도는 아니잖아요.
물건 사고 가는 사람들도 거의 뭐 이 정도 들어가는 사람들 다 체온을 재고 있습니다. 예. 아까 메트로에서는 없었던 일을 이쪽 그 스이바오 스이바오 백화점에서는 하고 있네요. 자, 여기서는 체온을 재고 있습니다. 체온을 재고 마스크가 없는 사람은 저렇게 마스크를 하나씩 줍니다. 허마신성 유기농 옥수수는 아직 재고 있는데 나머지 신선 제품들은 거의 재고 없습니다. 아, 신선 제품들이 없는 이유는 뭐 사재기를 했다라기보다 역시 여기도 물류 때문입니다. 물류. 여기 이렇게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없는 것들 많죠. 이거는 지금 물류 때문입니다. 기타 먹을 것들, 뭐 식품 때문에 파동이 났으면 이런 것들도 다 없어졌겠죠. 신선 돼지고기, 돼지고기 종류, 그 다음에 또 신선 채소 종류가 주로 없는 편이고, 여기는 그래도 좀 돼지고기 있네요. 네. 뭐 냉동육이나 기타 소고기 종류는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월마트입니다. 아, 월마트인데 월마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월마트에 먹을 거 맛있는 거 많이 파네요. 어, 보시다시피 먹을 거 많이 있습니다. 만두도 쪄서 팔고요. 죽도 팔고, 각종 볶음밥. 여기도 역시 고기류는 많이 부족한데 뭐 파동 수준은 아닙니다. 냉동육 있네요. 냉동육. 예, 냉동류를 중심으로 파는데요. 새우, 하이센 많습니다. 살아있는 건 없어요.
자, 야채 계열, 신선 야채 계열은 없습니다. 여기도 역시 과일은 많습니다. 예, 과일 많아요. 쌀도 넉넉합니다. 쌀 많죠? 예, 쌀 많습니다.